해당 현장은 개폐식 갤러리 창이 달려있고 무동력 회전식 ventilator가 설치되어 있는 배터리 공장이었습니다. 갤러리 창과 회전식 ventilator가 설치되어 있는 그림입니다. 갤러리 창이 열려있고 회전식 ventilator가 설치되어 있다면 그림과 같이 대류현상에 의해 뜨거운 공기는 상승하지만 갤러리 창으로 외부의 바람이 불어들어와 뜨거운 공기는 역류합니다. 또한 조금이라도 회전식 ventilator를 통해 뜨거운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도 갤러리 창을 통해 다시 외부의 공기와 함께 내부로 다시 밀려들어가게 됩니다. 천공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해당 현장은 개폐식 갤러리 창이 달려 있으며 갤러리 창 위에 흡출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천공을 하던 중 구식 샌드위치 판넬로 인해 천공이 힘들었으며 석면가루는 인체에 해롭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신형 샌드위치 판넬의 경우 그림과 같이 단열을 위해 컬러 슈트 사이에 3T에서 5T의 스티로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개폐식 갤러리 창이 설치되어 있어 그림과 같이 구형의 샌드위치 판넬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해당 현장의 베르누이 동력팬 시공 완료 사진입니다. 개폐식 갤러리 창의 창문을 모두 닫고 오직 배기만 가능한 베르누이 동력팬을 설치하여 뜨거운 공기가 빠지는 그림입니다. 폐자재는 현장 요청에 의해 수거하여 당사로 가지고 왔습니다.